한번 합시다. 또 있어요? 한 번 더 하고. 이 험한 세상 찬양께서 같이 하시죠. 아까 불렀던 처음 찬양. 이 험한 세상
나 살아갈 동안 내 주님 가신 길 걸으며 내 주님을 찬양해.
십자가 보여 날 구한 그 사랑, 나 매일 찬송을 드려도 늘 부족한 것뿐이니 나 호흡 있는 동안에, 나 생명 있는 동안에 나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을.
할렐루야. 네, 우리 선교 찬양 헌신 예배 우리 하나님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참 찬양을 통해서 시간 시간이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는 일에 선교단 여러분들 수고가 많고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 받으실 신령한 그런 산 제사가 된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목 한번 기억하십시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길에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게 뭐가 있습니까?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여러분 우리에게 성숙하게 합니다. 고난 그 자체는 정말 고난이고 고독이고 고통이고 아픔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내 영은 새로워지고 내 영은 새롭게 되고 새 사람으로 하나님 거듭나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또 고난이 크면 또 하나님 무엇으로? 영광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든 내가 원치 않든 어떤 고난일지라도 여러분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피하지 마시고 그 고난을 원망 불평하지 마시고 어떤 고난이라도 여러분 하나님 주신 것인 줄로 믿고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거들랑 힘들다고 하십시오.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기도로 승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은 하나님께 뭐 하라는 사인이라고요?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근데 어떤 고난에 여러분 기도가 시작되면 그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고, 그러면 여러분 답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이 있을 때 왜냐고 하지 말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 뭐 하라고? 날 좀 만나자. <laughs> 날 좀 내하고 좀 대화 좀 하자 하시는 줄로 아시고 여러분 기도로 승화시키고 기도의 기회를 꼭 삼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고난은 겪고 나면 하나님 뭘 준다고요? 즐거움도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본문에 하고 계시잖아요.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뭐 하라고요? 기도할 것이요. 기도하면 하나님 뭐로 바꿔주신다? 즐거움으로 바꾸어 주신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은 고난을 즐거움으로 바꿔주십니다. 웃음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찬송으로 하나님은 바꾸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레이는 마음으로 우리가 고난을 받아들이고 그 고난을 감사로 여러분 받아들이면 하나님은 즐거움으로, 웃음으로, 감사로 하나님 어떻게 해요? 바꾸어 주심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 보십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에 뭐가 있다고요? 의가 있고 평강이 있고 희락이 있어. 할렐루야. 여러분, 희락, 기쁨입니다. 즐거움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께서 뭘 주신다고요? 즐거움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웃음을 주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신앙생활을 하시고 또 우리가 살아갈 때 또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요? 즐거움을 주신다. 그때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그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고, 그 다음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때는 뭐 하라고요? <clears throat> 찬송하라는 거야. 즐거움이 있을 때 더 더 여러분 찬송하고 여러분 더 찬미의 제사로 하나님 앞에 크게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기쁨이 더해지고 즐거움이 더해지고 행복이 웃음이 더 넘치고 하나님이 더 충만하게 채워주신다 이 말이죠. 시편 95편 1절에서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그래요. 2절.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시편은 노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 것들로 인해서도 기뻐할 일이 있습니다만은 이 기쁨은 잠시 잠깐입니다. 우리는요, 주님으로 기뻐하셔야 돼요. 날 위하여 생명 주시고 나를 나보다 사랑하시고 지금도 내 안에 계셔서 나로 인하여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우리 주님 생각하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향하신 뭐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 뜻이 뭡니까? 기뻐하는 거예요. 구원의 주님으로 기뻐하고 고난 주심도 기뻐하고 어느 하나 하나님 주신 것은 버릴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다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그것으로 우리가 주님 기뻐하고 그것으로 우리가 감사하고 그것으로 우리가 찬송하면요, 하나님은 더하기 복을 주시고 곱하기로 하나님은 채워주신다 이 말입니다. 참 하나님 주신 우리에게 축복 중에 가장 큰 복 하나가 뭐냐면 찬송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자랑이고 이게 우리의 힘이고 이게 우리의 능력입니다. 맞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뭡니까? 찬송, 기도라 말입니다. 기도가 찬송이고 찬송이 기도 아니겠습니까? 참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찬송할 수 있는, 노래할 수 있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찬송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에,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에 가장 큰 행복이 언제 옵니까? 찬송할 때. 찬송할 때 여러분 어때요? 마음이 열리잖아요. 찬송할 때 우리의 영혼이 어떻습니까? 평안을 얻고 기쁨을 찾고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떠나가면서 어떻습니까? 신령한 것들로 내 안에 찾아오는, 세상의 것, 육신의 모든 것들을 다 어떻습니까? 내어보내고 우리 안에 찬송을 통해서 새롭게 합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고 충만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까? 찬송입니다. 요즘같이 날씨도 많이 덥고 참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찬송하면 어려움은 떠나가고, 여러분 우리가 폭염도 우리가 물리칠 수가 있어요. 찬송이 힘입니다, 여러분. 찬송이 능력이 아닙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찬송을 잃어버리면요 모든 걸 잃어버려요. 그러나 찬송을 회복하면 모든 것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 이 찬송을 세상의 그 무엇 때문에 빼앗기지 않도록. 아멘이시죠? 빼앗기지 않도록. 찬송의 사람, 찬송의 능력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6장 12절 13절도 하나 보시죠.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애굽에서, 광야에서, 여러분 홍해 가운데서 여러분 우리를 건지신 우리 주님을 여러분 늘 기억하십시오.
참 내가 애굽에서 종노릇 하면서 재 가운데서 살았던 것 생각하면요, 어찌 찬송하지 않을 수가 있으며 어찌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우리 한번 보시죠. 19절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18절에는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19절 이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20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시와 찬송, 신령한 노래가 내 안에서 막 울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받으셔야 됩니다. 성령을 받으셔야 어떻습니까? 시가 나오고 찬송이 나오고 노래가 나오고 웃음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우리 욥기서 3장 10절만 하나 보시죠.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아멘. 여러분, 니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다. 근데 이 환난을 통해서 욥이 나중에 보면 어떻습니까? 찬송이 되고 기쁨이 되고 여러분 복이 되게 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전화위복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현재 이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있다 없다? 없음을 생각하시고 오늘 현재만 보지 마시고 오늘을 통해서 내일을 바라보십시오. 오늘을 통해서 그날을 바라보십시오. 오늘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 주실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100배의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찬양하십시다.
받으신 이의 지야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라. 베푸신.